안녕하세요. 부모님이 속상해하실까봐 남편과 갈라섰단 소리는 꺼내지도 못한 30대 여성입니다. 하소연할 곳이 여기밖에 떠오르지가 않네요. 제가 남편과 갈라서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려면 제 가정사를 먼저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외동딸이었고 저를 세상에 있게 해주신 친아버지께서는 제가 6살일 때 오랜 암투병 끝에 돌아가셨어요. 이후로 어머니께선 하루 꼬박 8시간을 공장에서 일하시고 밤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시며 생계를 꾸려나가셔야 했지요. 사정이 그렇다 보니 저 역시 자연스레 외조부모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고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 두 분 다 저에게 너무나 잘해주셨고 시간이 흐를수록 아버지의 빈자리에도 조금씩 익숙해져 갔네요. 제가 초등학교에 들어간 해에 저와 어머니는 원래 살던 집에서 나와 아예 외갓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머니께선 여전히 공장과 식당을 오가며 일을 하셨어요. 어린 마음에 배가 아프다고 꾀병을 부리며 어머니의 출근을 훼방놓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저를 외조부모님께선 몹시 딱하게 여기셨고요. 특히 외할머니께선 어떻게든 어머니의 빈자리를 메꿔주고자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가령 비가 오는 날 학교 앞으로 저를 데리러 오는 일이라던가 학교에 제가 빼먹은 준비물을 가져다 주시는 일 같은 거요. 지금 생각해보면 외할머니도 연세가 있으셨는데 어린 손녀의 어리광과 짜증을 받아주셔야 했으니 얼마나 힘드셨을까 싶어요. 하지만 그때는 그런 걸 알기엔 너무 어렵고 친구들의 젊은 어머니들 사이에 나이든 외할머니가 계신 게 속상하기만 했네요. 친구들이 너는 아빠도 없고 엄마도 없냐며 놀리기라도 한 날은 얼마나 서럽고 억울하던지. 그러다 한여름의 어느 날이었어요. 학교가 끝나고 평소처럼 집에 도착했는데 현관에 못 보던 남자 구두가 놓여 있었습니다. 새아버지셨어요. 처음 만난 새아버지께선 느긋한 목소리로 저에게 인사를 하셨습니다. 전 왠지 쑥스러우면서도 잘 보이고 싶은 기분이 들어 괜히 학교에서 풀었던 시험지를 꺼내놓고 열심히 공부하는 척을 했어요. 관심을 끌려고요. 하지만 어쩐 일인지 저희 어머니를 포함해 외조부모님과 새아버지까지 모두 그런 저를 보고 귀엽다며 웃기만 하시더라고요. 제가 기억하는 그날은 모처럼 집안에 웃음소리가 가득하고 어머니 얼굴도 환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실로 오랜만에 본 기분이었지요. 어머니는 기분이 얼마나 좋으셨는지 조금은 짓궂은 장난도 새아버지께 치셨는데요. 새아버지는 사람 좋게 웃기만 하실 뿐이었어요. 저 아저씨가 제 새아버지가 되면 좋겠다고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을 했네요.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어머니께서 저에게 낮에 본 아저씨가 아버지가 되면 어떨 것 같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너무 좋다고 했어요. 사실 아버지가 생기는 것도 좋았지만 지금보다 덜 바빠질 어머니를 생각하니 기분이 너무 좋았거든요. 어머니께서 몇 번이고 저에게 정말 괜찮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혹시나 어린 딸이 상처를 받게 되진 않을지 많이 걱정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두 분은 재혼을 하셨습니다. 새아버지께서는 어머니께 다정하고 자상하신 것은 물론이고 저에게도 늘 공주라 부르며 큰 사랑을 주셨습니다. 게다가 나중에서야 새아버지께서 행여나 제가 받을지도 모르는 상처를 걱정하시느라 일부러 다른 아이는 갖지 않으셨다는 걸 알게 되었지요. 사실 이뿐만이 아니라 새아버지께 감사한 일을 이야기하자면 석 달 밤을 꼬박 새도 모자랄 거예요. 그리고 남편은 얼마나 제가 새아버지께 감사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고요. 남편이라고 부르는 것도 소름 끼칠 정도로 싫지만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편의를 위해 그냥 남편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남편과 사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남편에게 저희 집의 가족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된 적이 있어요. 그날은 우연히 남편이 제 휴대폰에서 제 가족 사진을 보곤 저더러 어머니도 안 닮고 아버지도 안 닮고 도대체 누굴 닮은 거냐고 묻더라고요. 사실 전 돌아가신 친아버지와 판박이라고 해도 될 만큼 정말 많이 닮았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돌아가신 친아버지를 닮은 거라고요. 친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숨길 생각도 없었고 이미 오래전 일이었기에 어렵지 않게 말할 수 있었네요. 하지만 듣는 입장에선 그렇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남편은 깜짝 놀라며 새아버지를 가리키더니 이분은 누구시냐 묻더라고요. 하나씩 설명하면 끝도 없겠다 싶었고 기왕 말이 나왔으니 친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부터 저희 어머니가 재혼하신 이야기까지 전부 다 들려주었습니다. 남편은 평소에 제가 워낙 밝아 보여서 전혀 상상도 하지 못했다며 아무튼 뭐 신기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편이 보인 반응이 이상하다고 생각하긴 했지만 크게 문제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재혼 가정이 주변에 흔하진 않으니까 놀랐을 수도 있겠다 싶었달까요? 사실 남편과 저는 같은 회사를 다니던 동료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몇 년 같이 다니다가 제가 먼저 때려치고 나왔어요. 퇴사를 하게 된 계기는 회사가 별로인 것도 있었지만 장사를 해보고 싶은 욕심이 컸거든요.
그렇게 제가 시작한 건 분식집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장사를 했는지는 제 영업 비밀이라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오픈한 지 5개월 만에 처음 가게를 차릴 때 들어간 원금 회수를 했을 만큼 장사가 잘 되었습니다. 이후론 운 좋게 방송도 두어 차례 탔고요. 미디어의 힘이 크긴 하더라고요. 절 알아본 초중고 동창들부터 예전 직장 동료들까지 아름아름 하나둘씩 연락이 오는 게 아니겠어요? 남편도 그렇게 연락이 닿은 사람들 중 한 명이었지요. 그날도 평소처럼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는데 말쑥한 정장 차림의 손님이 떡볶이를 주문했습니다. 장사가 잘 되긴 해도 정장 차림의 회사원 손님은 흔하지가 않아서 슬쩍 보니 저를 보고 아는 체를 하더라고요. 다시 보니 예전 직장 동료였던, 그러니까 지금의 제 남편이었어요. 자기가 방송국에 전화를 걸어 주소를 알아냈다는데 사실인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런 너스레를 떨며 이렇게 다시 보게 되니 반갑다고. 솔직히 같이 회사 생활할 때는 일주일에 세네 마디나 할까 정도로 어색한 사이였는데 갑자기 찾아와서는 반가워하니까 조금은 황당했어요. 남편은 이후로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분식집에 찾아왔고 어떤 날은 제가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같이 영화를 보러 가기도 했지요. 지금 내가 이 사람이랑 연애를 하는 건가라고 헷갈릴 때쯤 남편이 진지하게 만나보자며 고백을 해왔습니다. 사귀는 동안 큰 트러블은 없었습니다. 다른 직장인들처럼 주말에 쉬던 남편과 달리 저는 주말에는 무조건 가게를 열었기 때문에 솔직히 한 달에 세네 번 정도 데이트를 하는 게 전부였거든요. 그러니 서로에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노력했고 웬만한 일은 참고 넘겨버릇했지요. 그래서 서로가 잘 맞는다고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사귄 지 1년쯤 되었을 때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네요. 남편이 말하기를 자기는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답니다. 알고 보니 남편 역시 어렸을 때 아버지를 여의었다고요. 왜 진작에 말하지 않았냐고 하니까 굳이 이야기할 필요를 못 느꼈다나요. 솔직히 전 너무 황당했어요. 분명히 연애 초반에 제가 먼저 친아버지 돌아가신 이야기부터 해서 다 털어놓았잖아요. 심지어 자기가 마치 처음 봤다는 듯 신기하단 식으로 반응까지 해놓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한동안 말없이 남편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러자 한다는 말이 홀어머니라고 하면 괜히 제가 부담을 느낄까봐 말을 못했다나요. 솔직히 그 말도 곱게 들리지 않았고 핑계다 싶었지만 혹시 남편에겐 돌아가신 아버님의 자리가 큰 상처였나, 그래서 말을 못했나 싶어서 더는 따지지 않고 알겠다 하고 넘어갔어요.
하지만 어처구니가 없는 일은 결혼식 당일에도 있었습니다. 샵에서 메이크업 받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남편이 잠깐 이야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무슨 급한 일인가 싶어 왜 그러냐니 자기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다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지껄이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머님께서 혼주석에 홀로 계실 걸 생각하니 마음이 안 좋답니다. 그러면서 장모님도 혼자 앉으시면 좋겠답니다. 어차피 친아버지께선 돌아가셨으니 장모님이 혼자 앉아 계셔도 이상하게 생각할 사람이 없을 거라나요? 제가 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고, 그럼 새아버지는 어디 앉으시란 말이냐고, 나랑 같이 손잡고 버진로드도 입장하실 건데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냐니까. 자긴 솔직히 그것도 마음에 안 든답니다. 정 못하면 자기랑 동시에 입장하면 되지 않냐고요. 내가 아버지가 안 계신 것도 아닌데 왜 그래야 하냐고, 나에겐 새아버지가 친아버지나 마찬가지라고 그걸 못 받아들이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거면 이 결혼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아마 제가 남편이 생각하던 것보다 세게 나갔던 모양이지요. 남편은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이냐며 돌아가신 장인어른께 괜히 죄송해서 그런다나요. 제가 돌아가신 분 마음 헤아리다가 살아계신 분 마음에 상처 주지 말라고 당신 장인어른은 새아버지시라고 딱 선을 그어 말했어요. 그제서야 남편은 자기가 경솔했다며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오긴 했지만 시쳇말로 빈정이 상할 대로 상했던 터라 그렇다고 당일날 진짜 이 결혼 못한다고 엎을 수도 없고 이게 아닌데 생각하면서도 예정대로 식을 올렸습니다. 그때 제가 조금 더 용기를 냈어야 하는데 식을 올린 이후로도 남편은 은근히 돌아가신 친아버지 이야기를 들먹이며 새아버지를 무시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새아버지가 지한테 뭘 어쨌다고 저러나 싶어서 기도 안 차더군요. 그러다 올해 초 있었던 일로 남편에게 있는 대로 정이 떨어졌어요. 저희 부모님께선 매해 연초에 건강검진을 받으십니다. 올해도 마찬가지였어요. 솔직히 의뢰껏 하시는 검사였지 아버지도 어머니도 그리고 저까지 저희 세 사람 중 그 누구도 크게 걱정을 하지는 않았지요. 하지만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새아버지께서 심혈관 질환을 가지고 계셨거든요. 가끔씩 가슴이 뻐근하다고 말씀하시긴 했는데 워낙 앉아서 일을 오래 하셔서 그런 거 아닌가라고 제가 너무 안일하게 넘어갔던 것 같아 어찌나 죄송하던지.
당장 새아버지의 신변에 문제가 생기고 그럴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괜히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솔직히 새아버지마저 제 곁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기에 갈수록 마음이 더 불안해졌던 것 같아요. 새아버지께서는 당신은 괜찮다고 아무렇지도 않다고 별거 아니라며 저와 어머니를 안심시키려 하셨지만 별 소용은 없었어요. 솔직히 이미 이별을 겪어봤으니 더 두렵고 겁이 났네요. 저는 새아버지께 무조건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같이 해보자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 고집을 꺾지 못한 아버지께선 치료와 관리를 받기로 약속하셨지요. 치료와 관리에 필요한 비용만큼은 제가 다 부담하겠다고 약속드렸고요. 솔직히 아버지가 저보다 돈은 더 많으셨지만 그래도 그렇게라도 뭔가 해드리고 싶었달까요? 그렇게 새아버지가 다니실 병원과 받게 되실 치료까지 정해지고 나서야 남편에게 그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미리 말하지 않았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남편은 일단 새아버지 일이라면 상지팡이를 짚고 나서서 부정적인 의견만 쏟아냈거든요. 그런 소리를 듣고 있으면 될 일도 안 되겠다 싶어서 말을 아꼈던 거예요. 하지만 제 이야기를 다 듣고 남편의 입에서 나온 첫마디는 황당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장인어른은 어떠시냐, 괜찮으시냐, 내가 가서 인사라도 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소리는 온데간데 없고 병원비는 그럼 누가 내냐입니다. 제가 낸다고 하니까 왜 제가 내냐입니다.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인데 못하러 제가 내냐고요. 그러면서 그분은 가족이 없냐입니다. 미쳤나 싶었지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 내가 가족인데라고 소리를 빽 지르니 남편이 한숨을 쉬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당신이 왜 한숨을 쉬냐고 따지는데 저더러 우리도 돈 모아야 되는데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한테 다 퍼주냐고 자긴 솔직히 갑갑하다나요. 저는 남편한테 당신한테 돈 달라고 할 것도 아니고 내가 번 돈으로 내가 해드리고 싶은 대로 해드릴 테니 헛소리 말고 관심 끄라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란 작자가 뻔뻔하게도 부부 사이에 네 돈 내 돈이 어디 있냐고 그래요. 남편은 연봉이 4천이지만 이것저것 제하고 나면 실수령액은 300이 안 됩니다. 반면에 저는 계절이나 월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한 달에 500은 나와요. 결혼할 때 남편이 들고 온 돈도 저보다 적어서 각자 150씩 내놓고 생활합니다. 시댁 같은 경우 남편이 도와드리지 않으면 솔직히 어머님 생활이 어려워요. 제가 그거에 관여하기 시작하면 남편도 어머님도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반반 생활비하고 나머지는 알아서 관리하게 된 거예요.
사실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부부라는 생각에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 버는지, 제가 얼마나 모았는지 남편에게 어느 정도는 오픈을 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남편은 절대로 말해주지 않더라고요. 자존심 때문이겠거니 하고 따로 묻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보아하니 남편은 지 돈도 지 돈, 제 돈도 마치 자기 돈이다, 우리 공동재산이다 생각하고 있었나 봅니다. 공동재산이라 제가 원한다면 그렇게 쓸 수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저희 새아버지에 대해 남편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얼마나 인색한지 겪고 나니 내 돈은 내 돈이라고 딱 틀어쥐고 지켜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인생이란 예측할 수가 없네요. 얼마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남편과 제가 갈라서게 된 결정적인 계기이기도 하지요. 어머님께서 낙상으로 입원을 하게 되셨습니다. 찬장에서 그릇 꺼내신다고 의자를 밟고 올라가셨는데 내려오시면서 휘청하셨던 모양이에요. 발목을 접지르셨고 머리를 부딪히셨습니다. 게다가 알고 보니 그동안 건강검진도 한 번 안 받아보셨더라고요. 연세도 있으시니 이것저것 검사할 것도 많아졌고 어머님이 저에게 나쁘게 하신 건 없지만 남편이 괘씸해서 모르는 척 했습니다. 다음날 이던가 남편이 저에게 우리 생활비가 얼마나 남았냐입니다. 생활비는 왜 묻냐고 하니까 어머님 병원비 내드려야 할 것 아니냐고 그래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그걸 왜 생활비에서 내냐고 따졌어요. 남편은 가족이 다쳤는데 모른 척 할 거냐입니다. 그래서 당신한테 가족이지, 그러니까 당신이 번 돈으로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진심으로 황당하단 표정을 한 남편이 어머님이 왜 나한테만 가족이냐고 너한테도 어머니나 마찬가지랍니다. 그러면서 화룡점정의 단어를 쓰더라고요. 넌 이제 우리 집으로 시집온 출가외인이잖아. 죽어서도 우리 집 귀신 되는 거야. 와, 어머님도 아니고 남편한테 이런 소리를 들을 줄은 상상도 못했기에 웃음이 다 나더라고요. 저는 그런 헛소리 할 거면 됐고 솔직히 털어놓으라 했습니다. 어머님 병원비 내드릴 돈도 못 모았냐고요. 슬쩍 한번 떠본 거였지요. 이 남자가 우리의 미래를 위해 최소한 생각이란 걸 하고는 있는지 궁금해서요. 그런 제 속도 모르고 한다는 말이 솔직히 말하면 이해해 줄 거냐입니다. 이해해 주겠다 하니까 실실 웃음이 없답니다. 공동 생활비 내고 지 용돈 좀 하고 어머님 한 달에 70만 원씩 드렸더니 남는 게 없더래요. 그러면서 일단 어머님 병원비 좀 저더러 내랍니다. 그리고 이참에 자기는 공동생활비 내는 것 좀 깎아달래요.
뻔뻔한 남편의 말에 저도 진짜 화가 머리끝까지 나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내가 너랑 결혼을 한 거지 너를 키워준다고 했냐고 따졌습니다. 생활비까지 내가 더 내가면서 당신과 살아야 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그리고 나는 뭐 어머님이랑 피 한 방울 섞였냐고 출가외인 같은 소리 한다고 그 집 귀신. 내가 미쳤냐고 약 먹었냐고 악다구니를 썼네요. 내가 새아버지 병원비 좀 내겠다니까 눈 희번덕거리고 잔소리를 할 땐 언제고 당신 지금 꼴 좋다고 진짜 따발총처럼 쏴붙였어요. 남편은 황당하고 어이가 없단 표정으로 절 보더니 질린답니다. 이런 여잔 줄 몰랐대요. 남한테, 그러니까 새아버지를 말하는 거지요. 남한테도 잘하길래 남편이랑 시어머니한테는 얼마나 깍듯할까 싶어서 데리고 살려고 했는데 아직 못 쓰겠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먼저 갈라서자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아이고 얼마나 고맙던지요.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하도 청약 타령을 해대서 혼인신고를 미룬 게 신의 한 수였네요. 서류 정리가 단초라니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후기라고 해야 할지 엊그제 남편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시어머니 상황이 생각보다 훨씬 좋지 않다면서 저더러 돈 좀 빌려달라대요. 시어머니 생각하면 빌려드리고 싶었지만 아마 저희 새아버지도 이 상황을 아시면 빌려주라 하시겠지만 내키지가 않네요. 남편과 다시 엮이는 것도 싫고요. 본인이 인생을 제대로 살았다면 저 말고 누가 빌려줘도 빌려주겠지요. 저는 당분간은 어머니와 새아버지 두 분께 그동안 받은 사랑 돌려드리는 재미와 기쁨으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